안녕하세요 여러분, <laughs> 리즈짱입니다. 오늘은 제가 짠! 이 팔레트 가지고 왔어요. 귀엽죠? 이렇게 고양이 모양을 한 이 팔레트 세트를 제가 구입을 했는데요. 레오제이 유튜버님과 에뛰드가 콜라보한 플레이컬러아이즈 더스티캣 팔레트입니다. 어, 제가 이거 조금 늦게 <laughs> 구입을 해서 이렇게 리뷰를 하는데요. 요즘에 정말 쿨톤 팔레트들이 많이 나왔잖아요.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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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어요. 그래서 저도 많이 많이 구매했어요. <laughs> 그래서 이 팔레트까지 굳이 내가 구입을 해야 될까? 팔레트에서 하나쯤 갖고 있을 컬러들이다! 약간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고민하는 시기가 있었어요. <laughs> 팔레트 활용도가 굉장히 베이스부터 메인, 뭐 아이라이너, 삼각존까지 올힙팬 팔레트로 나왔다고 하니까 제가 또 안 구매할 순 없겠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구매를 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리뷰를 하게 됐습니다. 그리고 저는 브러쉬랑 같이 있는 세트를 구매했어요. 짠! 여러분들에게 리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그럼 한번 리뷰 보러 가실까요? 네, 여러분 그러면 메이크업을 시작해볼까요? 제일 첫 번째, 이 컬러예요. 핑크 젤리 냠냠이라는 컬러인데 이 컬러를 브러쉬에 묻혀가지고 크게 베이스로 깔아줄 거예요. 약간 맑고 뽀얀 핑크 베이지 컬러인데 그렇게 되게 흰기 낭낭하지 않게 올라와요. 너무 흰기가 낭낭하게 올라오는 거는 얼굴이 좀 뱉어내는 편이에요. 깔끔하게 정돈을 해주는 정도라 딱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입자가 굉장히 고와서 가루 날림이 거의 없고 한번 하기 전에 털어주시면 그렇게 불편함은 못, 못 느끼실 거예요. 한번 이렇게 쿨한 느낌을 잡아준다는 느낌으로 한 번만 이렇게 올려주세요. 그 다음에는 요 조심해 냥냥펀치, 약간 모브 로즈빛의 베이지 컬러예요. 그래서 요거를 한 번 더 쌍꺼풀 윗 라인 쪽으로 베이스를 깔아줄게요. 그래서 이렇게 딱 진짜 피부에 안착되는 느낌이에요. 두드러지지 않고 잔량으로도 이렇게 안쪽에 쓸어주세요. 진짜 데일리로 알맞은 이런 쿨톤 팔레트인 것 같아요. 근데 쿨톤 중에서도 라이트 분들은 살짝 어둡다고 느끼실 수 있고 뮤트 분들이 좀 잘 어울리실 그럴 생각, 색 컬러들이에요. 이렇게 좀 은은하게 깔아줬죠? 그리고 이 브러쉬가 이렇게 증정용으로 같이 오는 건데 인조모인데도 정말 부드럽고 이 고운 입자 팔레트랑 되게 잘 어울려요. 그래서 오늘은 거의 요 요 브러쉬를 많이 사용할 거예요. 메인 컬러를 줘야 되는데요. 저는 메인을 요 컬러랑 요 컬러 두 가지를 섞을 거예요. 더스티캣 컬러랑 쿨럭쿨럭 매트 컬러를 섞어줄 건데 이 쿨럭쿨럭은 약간 쿨한 코코아 브라운 색깔이고 이 더스티캣이 메인 컬러인 것 같아요. 그레이 모브빛 브라운 색깔이에요. 쌍꺼풀 영역 쪽으로 조금 발라볼게요. 이게 발색이 안 되는 게 아니거든요. 근데 되게 색감들이 은은하게 발색돼서 좀 초보자분들이 사용하시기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두 가지를 섞어줬다면 이 색깔 단독으로만 다른 조금 좁은 영역의 브러쉬로 조금 더 음영을 줘볼 거예요. 잔량으로 이 뒤쪽도 약간 확장을 이렇게. 그 다음에는 이제 이 컬러가 살짝 웜한데 이 컬러가 왜 들어갔을까? 라는 의문을 많이 가지시더라고요. 저는 보니까 이 컬러는 눈두덩이 올리면 진짜 말 그대로 웜해져요. 갓캔 감자 컬러인데 보시면 약간 쉬머한 느낌도 들고 붉은기가 돌기 때문에 이거는 정말 삼각존을 위해서 만들어진 컬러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이쪽 듀얼 브러쉬 뒤쪽에 보시면 이 좁은 브러쉬가 정말 삼각존에 딱 알맞아요. 이게 약간 붉은 이런 쉬머한 브라운을 넣으신 이유가 조금 이 점막색이랑 동일한 붉은색이면 조금 이렇게 확장시켜줬을 때 인위적이지 않고 또 너무 어두운 색으로 하면 더 오히려 막힌 느낌이 들잖아요. 그거를 감안해서 개발하신 것 같아요. 이 브러쉬가 진짜 약간 요물인 게 딱 삼각존 이쪽이 딱 좋아요. 그리고 적당히 흐물하고 너무 흐물거리면 또 각이 안 잡히는데 이렇게 잘 잡혀가지고 딱 확장하기 좋은 이 듀얼 브러쉬 세트를 사기를 정말 잘한 것 같습니다. 두 컬러를 섞어가지고 조금 눈 아래도 색감을 조금 더 줘볼게요. 이렇게 하고 저는 오늘 아이라인을 이 컬러 쿨쿨 굿나잇 이 컬러로 대체를 할 거예요. 쿨쿨 굿나잇 컬러는 딥한 블랙 브라운 색깔이에요. 근데 색상이 그렇게 딥하게는 어, 발색이 되진 않아요. 그래서 좀 넓은 부분에 이렇게 음영을 그리시면 조금 답답한 발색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긴 한데 이렇게 저처럼 좁은 부분에 아이라이너 대용으로 사용하시기에는 적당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금 앞쪽이 얄쌍한 브러쉬를 활용하셔가지고 채워주겠습니다.
해주고 약간 잔량 남은 걸로도 약간 이렇게 쓸어줄게요. 이렇게 아이라이너까지 그려줬고요. 그 다음에는 애교살을 해줄 텐데 애교살은 요 큐티가 베로 이 두 번째 컬러를 발라줄 거예요. 이게 총총한 핑크 쉬머 펄이라서 펄이 굉장히 작은 입자예요. 손에 발색을 해가지고 보시면 되게 컬러감은 많이 두드러지진 않는데 엄청 짝짝 짜글짜글한 펄들이 발려요. 그래서 애교살에 좀 적합한 것 같아요. 음, 이렇게 눈 앞머리까지 좀 해줬고요. 다음은 이 컬러! 조금 더 큐티가 베로 컬러보다는 입자가 큰 팔레트예요. 양이의 속마음이라는 컬러인데 투명한 오팔 글리터가 들어있어서 색감보다는 약간 진짜 촉촉하고 맑게 올라오는 게 특징인데요. 이렇게 발라가지고 어, 눈두덩이에 과하지 않게 이렇게 슬며시 발라줄게요. 눈두덩이 위에. 어때요? 이 팔레트 중에서는 조금 큰 글리터가 들어있다 뿐이지 시중에 나오는 팔레트에 비하면 정말 작은 글리터들이고 어, 엄청 좀 짜잘짜잘한 느낌의 글리터여서 지금 이 팔레트 구성의 컬러와 잘 맞는 것 같아요. 좀 더 아기자기한 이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. 턱선의 베이지 이 컬러는 회기가 좀 도는 쿨한 베이지 컬러예요. 그래서 애교살은 음영을 주기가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 조효진님 쉐딩 사면서 받은 이 브러쉬를 <laughs> 여기 묻혀가지고 한번 만들어 볼까 해요. 이렇게 음영까지 잡아줬습니다. 볼이 지금 치크가 빠졌잖아요. 요 두 가지를 섞어가지고 음, 볼터치를 한번 해주려고 합니다. 이렇게 털어서 예뻐 예뻐. 좀 피부에 착 달라붙는 이런 핑크인 것 같아요. 그죠? <laughs> 그러면 립 발라주고 올게요. 오늘의 립은 피 제품 두 가지를 섞어가지고 바를 거예요. 먼저 드라이 리허설 이 컬러를 이렇게. 음, 이 컬러는 쿨톤 베이스 컬러이기 때문에 먼저 깔아주고 포인트 컬러를 해주는 게 더 좋은데 저처럼 입술이 좀 얇으신 분들은 이렇게 오버립으로 그려도 괜찮아요. 이렇게 해줘도 되게 메이크업이랑도 괜찮은 것 같아요. 그죠? 이렇게 마무리해도 예쁘긴 하지만 이 컬러로 조금 입술 안쪽에만 포인트를 조금 더 줘볼게요.
약간 스며들듯이. 아까보다는 조금 더 얼굴이 생동감이 있죠? 어떤가요? 음. 네, 여러분 이렇게 메이크업이 완성됐습니다. <laughs> 모브 모브하고 약간 뮤트하고 약간 회기가 전반적으로 살짝 섞인 듯한 느낌이어서 진짜 데일리 팔레트로 정말 적합해요. 화려한 색감이 은은하게 데일리로 활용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이 팔레트 자체가 그냥 데일리 팔레트예요. 그래서 오늘 저도 그렇게 맞게 약간 데일리로 약간 메이크업을 해봤습니다. 이렇게 은은하게 잘 활용해서 메이크업을 할 수 있을 것 같고, 이 광고 자체가 진짜 쿨톤들이 쓸 수 있는 찐 쿨톤의 올힛팬 팔레트라고 광고를 하고 있어요. 저는 이 점은 동의합니다. 동의하는데 제 기준에서 이 팔레트는 오늘 모든 컬러를 다 써봤잖아요. 버릴 색깔이 없기는 해요. 다 베이스로, 글리터로, 아이라인 풀어주고 다 활용이 가능한데 이 컬러 자체가 모든 쿨톤이 쓸 수 있을까? 라는 생각에는 약간 음, 물음표는 있어요. 근데 이게 어, 쿨톤 중에서도 세부적으로 톤이 나뉘잖아요. 그런 분들이 모두 포함할 수 있는 팔레트일지는 조금 그건 확신적으로 말씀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고, 이 팔레트는 쿨톤이 아닌 웜톤 중에서도 조금 채도는 낮지만 핑크가 조금 받는다 하시는 분들도 구입해서 사용하시기 좋은 컬러일 것 같아요. 네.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팔레트를 활용해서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. 조금 요즘에 광고도 많이 하고 있어서 궁금하시는 분들이 꽤 있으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제 영상이 여러분들이 구매하시는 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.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우리 다음에 또 봐요. 안녕!